자, 오늘 리서치 DNA 뭐 얘기가 맞는데 저는 KSOI 얘기를 좀 하려고요.
음,
그러니까 오늘 일단은 민주당이 그 선출직 공직자 평가, 지역활동 수행평가, 여론조사 4곳 얘기를 했는데 그 4곳 중에서 2곳이 이재명 대표의 성남시장 시절 성남시와 관련된 업체다 하면서 리서치 DNA하고 KSOI가 얘기 나왔거든요.
네, 예,
그러면서 리서치 DNA는 2013년부터 이재명 성남시 용역 수행업체다 이렇게 하면서 전부 다 오늘 리서치 DNA를 얘기를 했는데 진짜 알짜는 리서치 DNA가 아니라 KSOI다.
음,
그러니까 다들 내가 보면서 요새 주류 언론들 보면서 주류 언론들보다 내가 짚어줘야 될 게 많다 이런 생각을 하거든요. 일단은 2023년 10월에 이재명 거기 그 KSOI에 합류한 사람이 누군지를 봐야 되는데 장형철이에요.
네,
장형철 이분이 누구였냐면 경기연구원 경영부원장에서 경기연구원 경영부원장이었고 그 전에 이분은 성남시 경영지원과 정진상, 김용, 김현지가 있었던 거기에 있었던 분이에요.
음,
장영철 이분이. 그리고 그때 이제 무혐의 처리되긴 했지만 대장동에서 정진상, 김현지와 함께 아파트를 받은 사람이에요. 이 사람이. 이 사람이 그 아파트를 받은 사람이라는 거예요. 자, 근데 KSOI라는 데가 어떤지를 봐야 돼요. 그러니까 여기서 이제 제가 이걸 관련되면 KSOI가 여기가 옛날에 보면 혹시 그 이름 그게 뭐지? 김갑수. 김갑수가 세 명이 있습니다.
예,
세 명이. 여러분들이 아는 그 김갑수 말고 라디오 21 친노단체 21 여기에 있는 그 김갑수 씨, 그 사람이 KSOI 대표를 했었어요. 그리고 2012년에 라디오 21 그 친노의 그 뭐 라디오 한다 뭐 이런 거에서 공천 장사로 해서 여러 명 구속되는 사건까지 있었거든요.
음,
그때 그 KSOI는 쉽게 생각하면 부산의 이호철, 그리고 여기서 또 특별히 중요한 인물은 동규형이 이미 말해서 세상 밖으로 내는 박태수 씨. 진짜 문재인의 정치적으로는 윤건영이 정치적 집사고 실질적으로 진짜 이제 그 왕수석이라고 하나 뭐라고 왕 뭐라고 하던데 그런 박태수 왕 수행원 뭐 이렇게 얘기해야 되나? 진짜 실력자거든요. 그쪽 사람들이 데리고 온 사람이 장영철이에요. 장영철을 성남에 데리고 온 사람은 요번에 좀 교도소에서도 좀 불미스러운 일이 있었던, 제가 정치평론하면서 저를 처음 고소하셨던 그 미키루크 씨.
음,
그러니까 이상호 씨라고, 미키루크 이상호 씨라는 분이 성남에서 정청래, 이재명, 미키루크 셋이 삼형제, 이렇게 성남 삼형제라고 불렸었던 그때의 그 미키루크 씨가 부산 친노들 박태수 라인을 타고 데려왔었던 사람이 그 장영철인데, 그 장영철이 지금 KSOI의 경영 부원장으로 합류했다. 아니 경영 부원장이 아니라 거기 지금 KSOI의 컨설팅 본부에 합류했다. KSOI 컨설팅 본부에 장영철이 합류했다.
음,
이분은 대장동에서도 분양을 받았던 분이다.
아,
무혐의가 됐다. 무혐의가 됐지만 그때 정진상, 김현지와 함께 같이 분양을 받았던 이 장영철 씨가 지금 KSOI에 합류돼 있다. 자, 그리고 이 KSOI에 대해서 이 장영철 씨 얘기했지만 다시 정리해드리면 부산 친노 노사모 초기 멤버다. 그러니까 미키루크 씨와 함께 노사모 초기 멤버고, 그 다음에 누구로 넘어갔냐? 노사모에서 정동영으로 넘어갔다.
음,
그리고 정통 회장인 이재명과 정동영을 같이 밀었던 그 활동 거기서 인연이 돼서 정통에서 이재명, 미키, 정청래 그리고 이 장영철 씨 요렇게 돼서 넘어왔다. 그래서 이재명 성남시 원년 멤버가 그렇게 됐고, 그 다음에 중요한 게 있어요. 부산 사람이라고 했죠.
예,
이렇게 돼 있다가 성남시 이렇게 돼 있다가 경기도로 가잖아요, 이재명이.
네.
경기도로 이재명이 갈 때 장영철 씨는 다시 성남에 있다가 오거돈으로 한테 가요. 오거돈 쪽으로, 예, 오거돈 쪽으로 갔다가 오거돈이 그 꼬라지가 나고 다시 경기 영경으로 오고 그 다음에 KSOI로 가요.
그래서 정책 수석을 했구나. 경기도로 오죠. 부원장으로. 아,
그렇게 되고, 그래서 이분에 대해서 좀 보면 부산대 신방과고요.
예,
야, 부산 NL 셉니다. 2004년 국민참여 공사 1호 사무국장, 그리고 전 노사모 사무국장이었더라고요. 그리고 2007년 정동영 캠프 사이버 팀장, 그리고 2012년에 정동영 보좌관을 했었어요. 2012년에 그러니까 이게 그렇죠. 그쪽 라인들이 다 이렇게 붕괴되면서 이재명 사람이 된 거예요.
음,
오거돈 그러니까 부산이 탄탄했으면 부산에서 큰 역할을 했을 부산통인 거죠. 그러면서 이제 성남시 행정지원과 멤버입니다.
예,
정진상, 장영철, 배모 씨 이와 함께 이렇게 돼요. 그때 행정지원과에서 이재명 코어 패밀리와 함께 동맹 세력으로 들어왔었던 두 명 중에 한 명이에요.
그러니까 이재명 코어 패밀리는 정진상 그리고 김현지, 뭐 김용 요렇게 되는 거고요. 김용은 또 여기 멤버가 아니라 그 의회에 있었으니까 행정지원실 멤버는 아니지만, 그러니까 배소연, 김혜경, 정진상이 이재명 코어 멤버고, 그리고 그 밖에 외곽에 있었던 게 부산 쪽을 타고 온 게 장영철이었고, 그리고 또 하나가 누구다? 그러니까 박용수는 송영길 밑으로 가죠. 그러니까 이재명 세력이 동맹을 맺고 있을 때 이호철 쪽 동맹이 하나 있었고, 이호철 쪽 동맹으로 파견 나온 게 장영철이었고, 그리고 송영길 지역 동맹으로 파견 나왔던 게 박용수다. 이런 거예요. 박용수 씨는 어디서 나오죠? 돈봉투 사건의 핵심 인물 아닙니까?
음.
그리고 그 돈봉투 사건의 핵심 인물이 이 박용수 씨가 얘기했을 때 그때 그 단체 이름이 뭐였냐면 얌전한 고양이였거든요. 얌전한, 그러니까 송영길의 컨설팅, 돈을 뺀 거 했을 때 그 먹사연, 얌전한 고양이 이랬는데, 문제는 그 얌전한 고양이하고 그 얌전한 고양이하고 이 먹사연 이런데 요렇게 돼 있었는데 주소가 어디랑 겹친다? 주소가 겹쳐요. 송영길과 이재명 캠프의 선거 컨설팅을 했었던 얌전한 고양이와 KSOI의 사무실이 겹친다.
음.
이거 여러분 뉴스 보신 적 있을 거예요. 이렇게 되는 거거든요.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렇게 후원금 추적하는데 이 한 사무실 두 회사에서 여기서 나온 게 KSOI다. 그 KSOI가 요번에 업체 중에 두 군 중에 하나다. 리서치 DNA가 보다 이 KSOI가 오늘은 내 눈엔 KSOI가 눈에 훨씬 더 띄는데 다들 리서치 DNA 얘기를 하고 있어. 그래서 내가 야, 이것도 노이즈가 끼어서 진짜를 감춘다. 진짜를 감춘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리고 이제 여기서 이제 되게 웃긴 거는 그래요. 그리고 이제 저는 요 멤버들 하면서 오거돈 있잖아요.
네.
오거돈 요때, 왕특보. 박태수를 왕특보라고 했고, 왕특보 박태수가 사퇴한 자리에 이재명의 멤버 정영철이 갔죠. 장영철이 갔고요. 장영철이 갔고, 지금 이 KSOI의 장영철이 갔고, 그때 경제부시장 유재수가 날라갔죠.
음.
그때 간 사람이 난 이것도 솔직히 미스테리야. 박성훈이에요. 국민의힘에서 지금 나오고 있는.
음. 박성훈?
네, 박성훈 경제부시장이 그때 유재수가 날아간 자리에 무리수를 써서 이 사람들이 갖다 박았던 박성훈이 지금 국민의힘 후보라고요. <laughs> 후보로 박성훈 후보가 아직 공천이 지금 심사받고 있을 거예요.
네. 박성훈 예비후보 이렇게 돼 있죠. 그리고 이제 이거 재배치 안 되나 뭐다 이렇게 하고 이렇습니다. 그래서 저는 제가 맨날 하는 얘기가 있잖아요. 부산에 뭐 없다? 부산에 여야 없다.
한식구.
부산에 여야 없다. 이렇게 되죠.
좋은 동네인가요?
그리고 제가 얘기하는 것 중에서 노무현 대통령이 돈을 뭐로 많이 벌었다? 좋게 말하면 절세 변호사예요.
음,
그리고 주로 상대하는 사람들은 부산의 맹주들,
유지들.
유지들, 기업들, 건설업자들. 그분들이 세금을 어떻게 하면 절세를 할 수 있는지 깎아줬었던, 그렇기 때문에 부산에서 무슨 일만 벌어지면 기업 구조조정이 됐던 뭐가 됐건 청산 이렇게 될 때마다 뭐로 등장한다? 저축은행이나 기타 등등 할 때마다 그 청산 대리인으로 누가 등장한다? 법무법인 부산의 문재인. 파산관재인. 그래서 이때 이런 건 동남은행 파산관재인 문재인 이렇게 나오고 이러잖아요. 자, 이게 지금 대한민국에서 다들 모두 다 낭만적으로 바라보는데 부산 정치판 여야가 따로 <laughs> 업계 돌아가는, 예, 아주 낭만적인 부산 정치판이죠. 네. 네. 아, 오르골 제품 품절, 네, 품절 났군요. 저희가 이제 지금 그게 물량이 구하기 힘든 그거에다가, 아, 킹스킨, 아니, 이거는 또, 이거는 평론 끝나고. 아무튼 요 정도 얘기를 하면 또 될까요? 이 얘기도?
예, 예.
네네.
재밌네요.
네.